골고루 먹고 튼튼하게 자라요 활동지 활용법. 튼튼해지는 음식. 우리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음식을 알아보고 왜 우리 몸에 좋은지 이유를 설명해주세요.
채소랑 과일을 골고루 잘 먹으면 응가를 슝슝 잘 누게 해준대.
그리고 우유를 먹으면 키가 크고 이도 튼튼해진대.
골고루 먹기. 아이가 잘 먹는 음식에 스티커를 붙여보게 해주세요. 스티커를 안 붙인 음식이 있다면 골고루 먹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해주세요.
달콩아, 이건 왜 자전거 모양일까?
왜냐면 여기에 있는 식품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자전거가 움직이지 않는대. 그래서 우리가 골고루 먹어서 자전거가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줘야 해.
개인 위생 지키기. 틀린 그림에 동그라미를 그리고 이를 닦을 때 필요한 물건이 무엇인지 이야기해보아요. 언제, 어떻게 이를 닦아야 하는지 설명해주세요. 우산의 하트 부분에 이름을 적고 우산을 뜯어주세요. 주름 빨대를 적당한 길이로 잘라서 주름 부분이 아래로 오도록 우산대 모양으로 붙여주세요. 아이의 눈높이에 맞는 위치에 붙여주세요. 외출하고 돌아온 후에는 마스크 걸이를 이용해서 아이가 마스크를 제자리에 정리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손 씻기 스티커를 붙이면서 차례대로 올바른 손 씻기 동작을 따라해주세요. 손 씻는 순서를 기억하면서 실제로 손을 씻어보도록 지도해주세요. 식중독 예방하기. 안전하지 않은 식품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이야기하고 구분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안전하지 않은 식품은 이상한 색깔이나 냄새가 난대.
그리고 안전하지 않은 식품을 먹으면 열이 나고 배가 아프게 된대.
그러니까 안전하지 않은 식품은 먹지 않도록 조심하자.
튼튼나라 주사위 게임 방법. 말과 주사위를 만들어요. 각자 말을 하나씩 가지고 출발자리에 세워두어요. 주사위를 던져 나온 수만큼 말을 옮겨요. 안전한 식품에 도착하면 앞으로 한 칸 움직여요. 안전하지 않은 식품이 나오면 뒤로 한 칸 움직여요. 튼튼 나라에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승리. 올바른 식사 예절. 올바른 식사 예절을 찾아보고 아이의 식사 예절과 비교하여 이야기해보세요. 올바르지 않은 식사 예절에 해당된다면 부모님이 올바른 식사 예절 모습을 보여주고 아이가 따라하도록 지도해주세요.